투엑스 골프의 퍼팅 분석, 프로 선수들의 퍼팅 분석을 한번 보시죠. 자, 프로 선수들의 퍼팅을 보면서 어떤 루틴으로 퍼팅을 하는지 그것을 유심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가볍게 툭. 네, 좋아요. 박현경 선수. 네. 최가람 선수의 퍼팅을 확인하겠습니다. 라이를 보고 어드레스 신중하게 자세 잡고 그대로 퍼팅. 네, 성공. 아주 좋죠. 아주 간결한 그 퍼팅 좋습니다. 최가람 선수 화이팅. 네, 이번엔 박민지 선수. 어드레스 아주 신중하죠. 네, 확실하게 고개를 돌려 홀컵 확인한 다음 바로 퍼팅. 아, 아깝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아, 역시 힘드네요. 네, 이가영 선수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짧은 거리. 네, 오케이. 이소미 선수의 퍼팅을 보겠습니다. 어드레스하고 자세 잡고 홀컵을 충분히 보는 게 인상적입니다. 자, 그 다음 자신 있게 퍼팅하겠죠? 네, 과감하게 퍼팅. 아, 자, 박현경 선수 홀컵을 충분히 보는 습관 두 번 보죠? 자, 세 번 보고 그 다음에 과감하게 퍼팅. 나이스! 이겁니다. 홀컵을 충분히 보면 확실하게 자신감 있게 칠 수 있고요. 퍼팅 성공률이 확실히 높.
잊지 마세요. 퍼팅 전에 홀컵을 충분히 보세요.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홀컵을 힐끔 보고 칩니다. 아, 아쉽습니다. 이렇게 홀컵을 힐끔 보게 되면 퍼팅할 때 자신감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퍼팅이 어, 자주 나옵니다. 홀컵을 충분히 보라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김혜림 선수 다음엔 더 잘 치게요. 화이팅! 장하나 선수. 자, 홀컵을 두 번 봤죠? 그 다음에 자신있게 퍼팅. 역시 성공! 이겁니다. 네, 연습 스윙하고, 자, 어드레스하고, 홀컵을 한번 보고, 다시 홀컵 한번 보고, 그대로 퍼팅. 네, 홀컵을 충분히 보는 거 꼭 잊지 마세요. 퍼팅 전엔 홀컵을 충분히 보세요. 그래도 안 된다면 글리프스 투엑스 퍼터입니다. 감사합니다.